우와, 이 항아리에다 바로 굽고 계세요 지금. 우와, 우와,
얼마예요? 사천 원이에요.
우와, 사람 보세요, 사람. <laughs> 미어 터져 나갈 것 같아. 안녕하세요, Jero cruise입니다. 오늘 명동에 한번 와봤는데, 오, 사람 장난 아니야. 야, 얼마 전에 후쿠오카 가서 사람이 엄청 많아서 놀랐는데 역시 한국도 명동 오니 외국인들도 엄청 많고, 저기 지금 양꼬치 하나 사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 음, 꼬맹이 <laughs> 기다리고 있네. 양도 한 마리가 여기 서 있네. 되면은 여기 찍어 먹으면 돼. 네, 감사합니다. どこ行くの？どんなやつを食べたい？
따뜻한 거.
삼계탕. 오, 一人もいない中。怖いね。 수육, 국밥, 순대. 어, 저녁은 <laughs> 여기 부정옥이라고 밥, 육회 비빔밥 이렇게 파네요. 육회 모양이 엄청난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이 티비. 옛날에 여기 따다다다 따다다 해가지고 돌려보죠. 대우네요, 대우. 여기 지금 이게 탁자가 돌이에요, 돌.
내가 미원동 가서
오. 차는 이렇게 조촐하게 나오고요. 육회 비빔밥을 주문하면 이렇게 곰탕 국물이 같이 나와요. 와, 육회 비빔밥 나왔어. 오. 이거는 한우 해장국. 와, 고기 보세요, 고기. 잘 먹겠습니다. 밖에 추웠는데 엄청나게 맛있겠네. 와,
그런 법은 없잖아.
육회 비빔밥. 와, 오. <laughs> 와, 고기가 쫄깃쫄깃하니 선생님 이 고기도 살아있네. 아무런 정보도 없이 들어갔었는데 정말 맛있게 먹고 나왔어요. 먹고 나오니까 바로 옆에 모스버거가 있네. 이거 일본 건데 한국에도 있었네. 저는 촌놈이라서 한국에서 처음 봤어요, 모스버거는. <laughs> 코로나 끝나고 다시 여행을 시작하니까 이제 어딜 가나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와, 얘는 뭐야? 롯데백화점 광고 하나 보네. 엄청나네, 크기가. 여기는 게, 게, baby crab? Cheese ball.
야, 여기 석류 주스네. 석류 주스랑 달고나, 케밥도 팔고 있고, 여기 보니까 불타는 오징어가 있네. 와, 진짜 맛있겠어. 오징어 엄청 크네. 여기 딸기, 청포도, 꼬리치는 랍스터 구이라고 있는데 랍스터가 춤을 추고 있네. 와, 맛있겠어. 아, 진짜 진짜 계란 집어넣고 있어. 이거 하나에 이천 원. <laughs> 맛있는 거 진짜 많이 파네. 아, 여기 지금 맛있겠어. 여기 비, 비엔나 소세지도 있고, 옆에는 바로 붕어빵. 오, 붕어빵 사천 원이에요. 여기 얘는 카스타드고, 얘는 치즈, 초코, 팥. 와, 저렇게 직접 만드시는 집인가 봐서. 그리고 얘를 가지고 저기다 넣어가지고, 오, 아, 맛있겠다. 진짜 여기 안 파는 게 없네. <laughs> 여기는 지금 보니까 맛없으면 공짜라고 이렇게 돼 있네. <laughs> 저기서 스테이크를 직접 굽고 계세요. 와, 생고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서 저렇게 지금 굽고 계시는 거예요. 와, 올리브영 아닌데 <laughs> 미어 터지네 완전. 명동 꼬마김밥도 팔고 있고, 자몽 주스, 랍스터를 저렇게 바로 구워서 팔고 있고요. 얘는 뭐야? 가리비 구이네. 어, 저렇게 굽고 있어. 진짜 사람 많네 여기. 은행, 밤, 오징어, <laughs> 버버리, 허미스랑 다 파네. 와, 닭발구이. 명동 호떡 여기 줄이 장난이 아니네. 와, 호떡 이천 원. 일본 타코야끼, 입생로랑 샤넬, 허미스 가방 다 팔아. 그냥 여기 와서 여기가 자동으로 명품 쇼핑이네. <laughs> 불쇼. 진짜 삼겹살을 말았네. 뭐야, 치즈, 김치말이, 삼겹살. 게 하나만 주세요. 네. 게 튀김이네. <laughs>
그 양념 스푼에 좀 뿌려드릴게요.
네네.
네.
여기 양념은 더 뿌려주시고. <laughs> 얼마죠?
오천 원.
네. 네, 감사합니다. 미니 크랩 샀어. 미니크랩. 음, 맛있어. 맛있는데 무슨 맛이냐면 게 맛이네.
음, crab인데도 음, 되게 부드러워. 새우깡을 진짜 새우깡 먹는 그런 기분? 와, 오코노미야끼. <laughs> 미, 미니 오코노미야끼네. 외국인지 일본인지 한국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진짜 외국 사람 많고, 시간 안 돼서 외국 여행 못 가시는 분들 명동만 오셔도 엄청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되게 웃긴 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워낙 외국인들이 많이 오니까 능통하시네 다들. 한 삼 개월 정도는 기본일 것 같은. 명동 여행이 street food 이거 여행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맛있는 거 많이 팔고 <laughs> 재밌네요. 허미스부터 해가지고 <laughs> 다 파-, 저기 다 팔고 있어. 이상으로 명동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 호텔 출발합니다. 이제 허미스 이만 오천 원, 펜디 삼만 원. <laughs> 엄청 싸. <laughs> 다 있어 여기. <laughs> 버버리 삼만 원. <laughs>